하하, 내 슈퍼카는 세상에서 제일 빠르지. 누구보다 빨리 가야지.
우와, 얘들아, 저 차 좀 봐!
우와, 삐까번쩍 멋있다!
오.
하하, 어디들 잘 있어라.
어? 잠깐만, 야, 우리한테 욕하고 갔는데 쟤? 야, 이놈아, 거기 서라!
거기 안 서!
거기서!
거기 서라!
거기 서라!
거기서!
가만두지 않겠다!
잡히면은 너 죽어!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나도 슈퍼카를 가질 수 있다. 누구나 참여 가능.
누구나 참여 가능하다고요? 얘들아, 우리도 하자! 보물찾기래!
<gasps> 당연히 해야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마음에 드는 색을 하나 고르고 땅을 파서 자동차를 찾으면 됩니다.
아하, 아주 간단하구만. 여기
우와!
음.
들어가서 마음에 드는 색깔 중에 고르면 된다는데 지금 무슨 색깔이 있나?
응!
빨주노초 파남보!
우와, 엄청 많다!
아니, 무지개 색깔이야. 총 열 개의 색 중에서 고를 수 있나봐. 근데 하나밖에 못 고르나?
보라색을 할지 빨간색을 할지 너무 고민되는데?
이거 인생 자동차라고 잘 골라야 돼.
음.
아, 진짜 이거. 아, 너, 너무 고민되는데?
너무 고민되는데.
뭘 해야 되지?
막 이상한 게 들어있을 수도 있잖아.
파랑색!
맞아! 막 예를 들어서 똥카 막 이런 거.
똥카?
똥카, 잠깐만, 똥색이면은 갈색?
똥카? 가기가 싫어졌는데?
가고 싶지 않아. 여긴 안 갈래. <laughs> 아, 근데 시크한 블랙도 괜찮은데 이거?
암울한 블랙 아니고?
아무런 블랙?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아, 어디 뭔 소리?
어, 근데 잠깐 뭔 소리 들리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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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방금 뭔 소리 들렸는데 여기서?
뭔 소리야?
이거 봐!
그걸 로빈님을 부르고 있네!
뭐 괴물 아니야? <laughs> 나는 검은색 안 할래. <laughs>
<laughs> 느낌이 안 좋아.
뭔가 안 좋아. 도대체 뭘 해야 된다는 말인가?
너무 고민된다. 나도 정했어. 난 정했어.
무슨 색?
퍼스널 컬러 노란색으로 가죠.
보라색.
보라색?
오.
응.
어, 나 갈색 가고 싶어. 갈색 가도 돼?
갈색?
어.
그래?
그래.
바꿨다가 똥차 걸려라.
그걸 반대로 이제 똥차가 아닌 황금이 들어있는 거지.
황금이 들어있겠냐고.
그니까.
노란색 할래. 노란색 하면 황금 걸릴 수도 있잖아. 자, 그럼 흙수저답게 흑삽으로 땅 파고 자동차 찾기 시작입니다. 근데 그거 알아둬야 돼, 얘들아.
네. 뭐?
아?
만약에 일 분 안에 찾지 못하면 다른 땅으로 넘어가야 된다는 사실.
어?
일 분마다 자리를 바꿔야 돼요.
아, 그래?
그걸 왜 이제 말해줘!
일 분마다 시작!
시작!
여긴 없나?
아이, 곡괭이도 필요하네.
곡괭이, 아, 맞네. 곡괭이도 필요하네.
잠시 후.
일 분 만에 찾지 못하면 안 돼요.
네!
지금 벌써 한 이십 초 흘렀을걸?
뭐야?
그러면은 이쪽으로
갈색 땅은 밑에 동굴이 있는데?
야, 너 큰일 났다. <laughs>
그거 싸워가야지 뭐 어떡해.
빨리 찾아, 빨리! 그 누구보다 빨리!
제발.
여기 동굴의 끝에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여기 어디야?
땅을 파고 내려가면 되나?
왜 누구 파는 소리 들리는데? 왜 아이님 땅까지 넘어온 건가 내가?
어, 그런 거 아니야, 현재님?
야, 비켜! 내 땅이야!
아, 현재님 지금 남의 땅까지 가면 어떡해!
<laughs>
아, 그니까! 아직 일 분 안 지났어!
아우 쏘리. 동굴 이어져 있어서 몰랐어요. 어?
어!
이거 주... 뭐 소리 들리는데?
어, 나도 용암 소리 난다.
자, 일 분 됐습니다! 자리 바꿔야 돼요!
뭐야!
<laughs>
진짜 어이없어!
뭐야? 다시 싹 올라가야 돼?
아니, 그거 본인이 선택한 건 다시 선택 못하니까 조심하시고.
네.
자, 이제 이 분 동안 땅을 팔 수 있는데요. 먼저 골라야 됩니다.
음, 난 그럼 초록색.
나는 파란색.
나 블랙.
오케이.
오, 현재님 블랙으로 간다. 자, 지금부터
오.
오케이 블랙.
이 분 동안 땅을 팔 수 있습니다.
Let's go!
시작합시다. Let's go!
Let's go!
아니야, 근데 삽으로 파는데 왜 뭐가 안 나오냐?
그러니까 아니 근데 얼마나 깊이 있는지를 모르니까 너무 어렵다.
그니까 아니 근데 와, 내가 범위를 넘어갈 수도 있어. <laughs>
아, 그러니까 그걸 모르겠어.
<laughs>
아래는 왜 색깔이 없죠?
일단 내려가 보자.
어디 있을까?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안 나와 왜?
이 정도면 저 아저씨 우리 주기 싫어가지고 꽁꽁 숨긴 거 아니야?
그니까 아니 자동차가 왜 없지?
아, 그니까. 아니 이러다가
분명 주위에 소리는 들리는데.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예? 아, 시간이 너무 촉박해요. 제발 나와라. 지금 나오면 나는 이따가 고생 안 해도 되잖아.
아니 왜 없는 거야 자동차가?
나도 묻고 싶은 말이야.
이게 은근히 더 깊게 있을 수도 있어. 잘 파야 돼.
안 되겠다. 다음 땅은 나 워든까지 파버릴게.
뭐든까지 판다고?
<laughs> 어, 나 이거 도저히 못 참겠다.
<laughs> 블랙 땅 오시면 금방 찾으실 수 있어요. 어쩌면 두더지처럼 제가 파놔가지고.
어, 현재가 다 파놨구나.
오.
근데 아직 못 찾았어요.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용암 소리 나는데 제발 조금만 더 해주세요.
어, 나 찾았다!
뭐야!
우와!
요, 경찰차 있는데 여기?
경찰차 찾았다고. 와!
아, 이게 무전소리였구나.
와.
자, 시간 다 됐습니다. 와, 현재는 경찰차를 찾았어요.
와, 진짜 너무 부러워, 진짜.
우후!
경찰차 타봐. 오!
어때, 어때? 펀 좀 나나?
오! 오케이, 오케이. 현재는 경찰차 찾았고, 그러면은 아이님이랑 나만 남았네.
그니까.
Yes.
블랙 못 가고 현재가 찾았으니까.
아, 어디 가야 돼?
아, 파란색 뚫었고 노란색 했고, 아이님이 저거 뭐야, 초록색 했고 딴 거 했으니까 나는 이번에는 뒤쪽으로 가보자.
응. 나 그럼 로빈님이 판 노란색 해볼까? <laughs> 어.
노란색 할 거라고? 오케이, 그럼 나는 보라색 간다.
하!
아니 야, 보라색 양심 없네. 누가 막았어 올라오면서.
<laughs> 오, 로빈이 구덩이 좀 잘 파놨는데?
야, 너 진짜 양심 없다. 자, 이번에는 삼 분입니다.
그러면 시작해야지.
삼 분 동안 할 수 있어요.
네, 알겠어요.
어, 다들 파이팅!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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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차.
아이, 누가 이렇게 굴을 두더지같이 잘 파놨대? 와!
왜?
나 학교 가야 될 것 같아, 로빈님.
왜?
스, 스쿨버스가 나왔는데?
아! <laughs> 꼴이 좋아!
<laughs> 안 돼!
더럽게 느린 자동차를 찾았네요.
개.
아, 시간을, 어? 응?
찾았어?
찾았다!
뭐 있어, 거기?
뭐 있어?
<laughs> 야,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뭐 있는데? 그거 원래 내가 선택했었다!
와우!
슈퍼카 있나?
설마.
와우! 야, 이거 멋있는데? 나한테 딱 어울리는 자동차구만! 자, 자동차를 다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각자 뽑은 차를 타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이님이 등장합니다!
부릉부릉! 아이버스 기사 나갑니다. 쭈쭈! 이자. 으짜. 나는 오늘부터 버스 기사 아이야.
현재님이 등장합니다!
삐보 삐보 삐보
오, 둘이 박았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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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험 처리해주세요.
삐보, 당신을 잡으러 왔습니다.
어, 경찰 언제다! 로빈님이 등장합니다!
어? 오, 오? 예?
안녕 얘들아.
저자 아저씨! 저거 잡으세요! 저거, 저거!
야, 내 경찰차!
안녕 얘들아!
불법, 불법!
나야!
어?
너 근데 거지 옷이랑 이거랑 좀 잘 안 어울린다,
뭐야, 진짜 뭐야?
슈퍼카 뽑았어.
얘.
<laughs>
아, 근데 진짜 어, 어떻게 이게.
너가 일 등상이구나.
그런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안 뽑힌 땅들의 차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부터 공개하죠. 자, 초록색 아래는 짜잔! 어?
뭐야?
오.
이야, 람보르기니가 들어가 있었어요. <laughs>
헐, 초록색.
와, 이것도 괜찮다.
어, 람보르기니 후라칸이 들어있었습니다. 와, 야, 바퀴 봐. 멋있다. 이거 초록색 누구 거였지?
와, 여기 콧구녕도 있어, 콧구녕.
그러네.
나 있었어, 나.
아이고, 이걸 놓쳤네.
아이고.
자, 파란색은요, 짜잔.
뭐야, 이건 또?
어, 근데 이거는 테슬라다.
오, 뭐야 이것도?
테슬라?
아, 이거 테슬라야?
어, 어, 전기 자동차다.
아, 맞네.
와.
오, 야, 이것도 좋았겠다. 자, 그 다음에 갈색 궁금한데? 갈색이랑 검은색 남았거든요? 자, 갈색은요, 비행기였습니다.
그 정도야?
<laughs>
헐.
와.
야, 한번 타보기나 해보자.
그냥 앞뒤. 아, 타봐, 타봐, 타봐.
와!
이야. 이거 무조건 일 등이었네,
이야!
와, 돌아가는 것 봐.
이거.
무조건 일 등이었잖아. 그냥 한 바퀴 뺑 돌아가지고 왔으면.
진짜.
아, 이거 두 번째 여기 왔으면 이거 찾았겠다.
진짜로 나머지 것들은 잘 모르겠어요. 아이님이 또 뭐 이상한 거 뽑았을 수도 있고. 빨간색은 뭐였을까?
맞아, 빨강색.
빨간색은 트럭이었습니다.
다행이다, 안 가셔.
아니 근데 이거 트럭 속도 붙이면 다 밀어버릴 수 있잖아.
휴.
아, 몸빵.
그리고 주황색은 오토바이였어요.
뭐야? 헐, 주황색 진짜 빨랐겠다.
어? 오토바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하늘색은 그냥 에스유브이였습니다.
왜?
음, 별로.
별로였네.
이것도 엄청 엄청 좋은 자동차였고, 흰색은요.
흰색은요?
흰색 뭔가 좋아 보이지 않아?
맞아.
어, 흰색 괜찮을 것 같은데.
자, 흰색은요. 슝. 어? <laughs> 흰색은 안 보는 게 낫겠다.
왜?
<laughs>
<laughs> 그래, 보지 말자.
<laughs> 아, 똥이었구나.
어, 똥이었어. 잠깐만, 근데 우리 왜 레이스 하는 거야?
어?
그러게, 갑자기 왜 레이스 가는 거지?
아이씨, 갑자기 왜 왜 왜 갑자기 레이스 맵으로 옮기는데요?
그니까.
레이스를 해서 이긴 자만이 진짜 차와 옆에 있는 이 수많은 돈을 가질 수 있습니다.
돈이요? 아, 어쩐지 옆에 돈이 쌓여있더라.
어, 이거 다 주는 거야?
어쩐지.
다 주는 건가 봐. 이긴 사람한테만. 근데 지는 사람 자동차는 뺏기는 거예요?
으아.
당연하지.
Oh my god. 무조건 이겨야겠는데?
오늘 경기를 위해서 이 도시의 긴 도로를 다 샀습니다. 그럼 준비.
예, 예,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갑자기?
내가 무조건 이겨주지! 부릉부릉!
그 너무 빨라서 벽에 박일걸.
아닐걸! 예!
Let's go!
이야, 부융부융.
간다! 역시 내가 제일 빠르구만! 역시 슈퍼카!
기다려!
어?
응?
거기서!
나 먼저 간다!
거기서!
야, 쟤 총 쏴!
와, 여기 총 쐈다!
야, 경찰이 총을 왜 쏴!
우와!
내가 이길 수 없으면 차를 터뜨려버리겠어.
아니, 빨리 도망쳐!
도망쳐!
거기서라! 드리프트! 아!
어, 야, 경찰차 부서졌다!
안돼!
<laughs>
내 경찰차!
야, 경찰차 부서졌다, 쟤.
우와!
으아, 내 차!
응?
어?
손님, 사만 원입니다.
아니요, 저 그냥 탈게요.
응?
어?
가자!
쟤들 뭐야?
뭐야?
야, 무임승차 뭐야, 저거!
Let's go, let's go!
이게 뭐야?
Let's go!
응?
아니, 빨리 쫓아내라고! 안녕! 먼저 갈게!
기다려라!
어, 나 내려졌다!
손님, 이번 정류장은 논밭입니다!
같이 가!
아하! 야, 현재, 현재 내려줬어?
<laughs> 어!
가지마! 나 버리고 가지마!
<laughs>
에헤헤헤!
가자! 얼마 안 남았지롱!
얼마 안 남았다고? 벌써?
부릉, 부릉!
벌써?
빠바바바바바바바방!
으, 찌찌찌찌짜. 제발 조금만 더.
뒤에 오나? 하!
로빈이 한숨 자.
여기서 한숨 자고 가도 되겠는데?
졸음운전. 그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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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나 죽을 뻔했어. 오, 씨, 깜짝아. 안 돼!
지, 지금, 지금이야, 지금이야.
온다!
조금만 더 하면 내가 일 등 할 수 있다.
가자! 끽! 야, 드림버 거북이!
이 돈에 부딪히는 건 안 돼?
돈에 부딪히는 게 뭐, 무슨 의미가 있다고.
<laughs>
자, 아이님 이 등입니다!
이... 이...
현자님은. <laughs> 야, 저기 멀리 뛰어온다. <laughs>
같이, 같이 가!
보인다.
뭐해?
안녕.
잠시 후.
나왔어!
그래.
왔구나.
내 일 등이지?
아니, 경찰관 아저씨 <laughs> 차를 갖다 박아버리시면 어떡해요.
예. <laughs> 아니, 이게 커버가 잘 안 되더라고요.
어이구.
저런.
이번 레이싱의 우승은 로빈님입니다.
하하하하하. 그래 그래 얘들아, 내가 용돈을 줄게.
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걱정하지 마. 그거 가지고는 뭐 세발 자전거도 못 사니까. 그럼 나는 차 타고 갈 테니까 너네는 저 집이나 지키고 있어.
예.
예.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안녕히 다녀오십시오!
그래, 나 간다.
예?
다녀오십시오!
가자고. 아! 이것도 보실래요?